자, 오늘 해볼 거는 자, 탐론 렌즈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게요. 일칠칠공 그 풀 프레임에선 꿈의 렌즈라고 하거든요. 이게 환산하면 이십오 점 오에서 백오. 몇 번 찍어볼까요? 한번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역광이거든요. 한번 역광으로 한번. 자, 하나 둘, 하나 둘. 한번 이제 백오 밀리미터로도 한번 찍어볼게요. 자, 하나 둘, 하나 둘. 정말 넓은 화각을 좋게 찍을 수 있는 거죠. 어떤 사람들이 써야 되냐? 첫 번째로 이천만 화소 카메라. 이천만 화소에서도 조금 뭐 뿌야다는 얘기는 좀 아직까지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. 이천만 화소에서는 다들 좋아요.
다들 좋다 해.
근데 이천만 화소 카메라면 확실히 훨씬 좋을 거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영상 찍는 분들, 영상 찍는 분들 이거 무조건 사셔야 되는 게, 보시면은 브이씨라고 적혀 있어요. 이게 탐론에서 나오는 손떨림 방지 기술이거든요. 이 브이씨가 달려 있어서 이거를 손을 좀 떨더라도 조금 덜 떨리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거죠. 특히나 브이로그 찍으실 때 이렇게 찍잖아요. 이런 걸로 찍는데 손이 막 떨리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어느 정도 해소해 줄 수 있는 거죠. 영상을 한번 찍어 볼게요. 이렇게 이동했을 때 별로 안 떨리죠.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찍으시는 분들은 이거 무조건 추천.
왜요?
왜냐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영상은 팔, 팔백만 화소만 써요. 포케이로 가도. 그러다 보니까 얘가 충분히 대응하고, 영상 찍는 사람들은 이걸로 이사에서 배우까지 다 커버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영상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거 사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, 솔직히.
그 가격대도 굉장히 착하지 않았어?
지금 현재 네이버에 판매되는 가격은 구십오만 원이고, 제가 샀을 때 또 이제 탐론 그때 당시에 홈페이지에서 탐론 파는데 그 홈페이지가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, 아, 써, 아, 탐론 파는 그 썸포토에서 십만 원 정도 할인을 또 해줬어요.
진짜 싸다. 컴포터인가?
그러니까 이거를 팔십오만 원에 샀거든요, 후지 마운트를. 그러니까 가격적으로는 진짜 좋은 거죠. 근데 저는 이 렌즈를 좀 팔려고 하거든요. 왜 이걸 좀 팔려고 하는지, 단점이 이게 화질이 별로 안 좋아요. 제가 소유하고 있는 단렌즈들에 비하면 확실히 화질이 떨어지는 게 보여요.
렌즈랑 줌렌즈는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요?
근데 어쩔 수 없긴 한데 요즘에 또 줌 렌즈들이 워낙에 화질이 좋게 나오기 때문에 얘가 가장 떨어지는 게 백오 밀리미터에서 가장 떨어지거든요. 이 렌즈를 산 이유가 그 넓은 화각을 커버하기 위해서잖아요. 근데 가장 망원에서 커버가 안 돼. 저는 최대 광각이랑 최대 망원을 막 많이 쓰거든요. 특히나 최대 망원은 맨날 땡겨서 쓰는데, 있으니까 쓰는데 막상 딱 열어보니까 화질이 안 좋아. 만족이 안 되는 거죠, 솔직히. 아이에스오가 낮을 때는 또 괜찮은데 이게 높을 때가 확 화질이 떨어지는 게 보이더라고요.
일단 이게 차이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되게 눈썹이 뽀얘지면서 화질이 안 좋은 게 보여요.
오해죠.
근데 그거를 저처럼 변태같이 이제 확대하는 사람은 아니면 괜찮거든요.
확대해서
근데 저는 좀 확대를 좀 많이 하는 편이라서 그게 좀 취향 차이긴 하죠.
취향 차이 아닌가요?
근데 어쨌거나 그거 자체가 후지의 사천만 화소를 받쳐주기에는 좀 부족한 렌즈라는 게 보이기 때문에,
고화소의 그거를 받치지 못한다.
그쵸. 소니의 알파 세븐, 알파이브를 쓰는 사람들도 이 고화소 렌즈 때문에 이 기존에 있던 렌즈들보다 더 좋은 걸 사야 되는 것처럼, 이게 풀 프레임으로 환산하면 거의 팔천만이 넘어서 많이 좋은 렌즈가 필요한데 이 렌즈는 그렇게 받쳐줄 렌즈는 아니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
음, 티 파이브가 사천만인 거잖아.
티 파이브가 사천만이고 티 오십도 사천만이에요.
티 오십에 끼면 어떨까? <gasps>
그러니까 이제 티 오십, 티 파이브 그리고 엑스에이치 투 이런 거에는 어울리지 않는, 어울리지 않는 거죠. 그 외에는 굉장히 잘 어울릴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팔려고 한다.
본인은 불만족스러웠다.
저는 좀 불만족스러웠다. 솔직히 말해서 제가 탐론을 처음 샀을 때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어요. 이 탐론의 이사 백오에 이 점 팔짜리, 솔직히 풀 프레임에서는 이런 렌즈를 쓰려면 이만한 렌즈들이 필요하거든요. 정말 무겁고 쓰기 힘들고 가격도 엄청 비싸고, 제가 알기로 캐논에서 나오는 이사백오는 이사백오 이 점 팔짜리는 거의 사백만 원 가까이 되는 가격인데, 많은 분들은 굉장히 만족하고 쓰시고 있지만 저는 조금 불만족스럽다.
맞아, 맞아.
내가 화질이 얼마나 미친놈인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, 아, 화질? 나는 요만큼만 해도 돼. 나머지 이사에서 백오까지의 그 넓은 coverage가 좋고 또 손떨림 방지가 좋고 내가 영상을 찍어. 그럼 무조건 이걸 사셔야 되고, 만약에 내가 화질에 미친 사람이고 화질에 굉장히 민감한 사람이다 라고 하시면은 일칠칠공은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일육오 마크투를 기다릴, 좀 대기를 하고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나오면 또 리뷰하자.
자, 일육오 마크투도 나오면 한번 리뷰를 해보, 해보고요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빠.
안녕. 넌 이제 새로운 주인 만나라. 안녕.